전염병과 기근과 지진과 사람들 사이에 사랑이 없어지는 거, 민족이 민족을 대항하여 일어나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주님이 언제 오셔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머지않았어요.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사실래요? 너의 인생의 목적이 뭐니? 목적을 아는 인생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있어도 예배를 드려도 성경적인 비전과 세계관을 진리 안에서 정리되지 않으면 예수님 따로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 따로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저도 교회에서 평생을 살아왔지만 인생의 목적이 없이 하나님의 계획도 모르는 채 경륜을 모르는 채 살아갈 때 세상에서 어떻게 살지? 어떻게 재물을 쌓지? 어떻게 인정받지? 이것을 궁리하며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고민하며 살았어요. 그러나 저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의 경륜, 아, 시작이 있고 이 세상의 역사는 끝이 있구나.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구나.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를 통해 이 시간, 이 시대, 이 세대 속에 나의 삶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게 될 때 저의 인생의 참된 의미와 열정과 비전을 가질 수 있게 됐어요. 주님이 다시 오심을 믿으며 여러분들의 인생을 어떻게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일에 사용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의 인생, 진로, 여러분들이 가진 직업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물어보시길 바래요. 주님, 제가 어떤 일을 하기 원하세요? 주님, 제가 주님 오시기까지 어떤 삶을 준비하기 원하세요? 저의 재정을 어떻게 쓰기 원하세요? 역사의 시작이 있으면 역사의 끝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 던져진 운명이에요. 목적을 가지고 일을 진행할 때 목적이 달성되면 그 일은 끝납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도 어떤 목적을 향해 전진하고 있어요. 어떤 목적이 달성되면 주님이 오세요. 언제 끝나는지 때와 시기는 알 수 없다라고 성경이 얘기해요. 그러나 주님은 그 때와 시기를 알 수 있는 힌트를 한 가지 우리에게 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모든 민족에게 천국 복음이 들려져야 된다. 마지막 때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로 여러분 일어나셔서 죽어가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아직도 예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이 세대 수많은 자들, 교회를 떠난 수많은 청년 세대를 다시 일으켜서 주님 오실 길 준비하는 마지막 부흥을 일으키는 주자로 저와 여러분 뉴송교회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이 분명해지길 바랍니다. 주저하지 말고 주님 오심을 깨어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